야, 이 욕심쟁이야. 응, 이거. 턱으로 드세요? 아이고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야, 이 욕심쟁이야. 그거를 하나씩 먹어.
<laughs> 이쪽 손에 이미 쥐고 있으면서.
아유, 아유, 그냥. 아유. <laughs> 야, 너 그- 아이고, 두 개, 한 번에 두 개 넣었다.
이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 줄 알아?
누가 안 뺏어가요. 에이? 아저씨. 아이고, 그 입에 많은데, 그거를 또. 아이고, 저봐. 찌네 욕심이 많은지. 아이고, 그냥. 입에 쑤셔넣고 뱉고, 쑤셔넣고 뱉고.
어떡해.
아, 천천히 <laughs> 먹어. 입 터져요. 아이고. 네 엄마가 낳았어, 그래.
<laughs> 왜 그래?
응, 확실히 알 것 같아. 누구 아들인지 알 것 같아. 내 아들은 아닌 것 같고.
아니, 뭐래.
굶었어? 한 보름 정도 굶었어? 다 튀어나오잖아, 입에서.
<laughs> 너무 많아.
뭐요? 천천히 먹어.